현재 TV조선 국민가수는 박선주 판사의 별세 소식이 알려지며 큰 파란을 일으키고 있다. 많은 사랑을 받은 심사위원 중 한 명인 박선주가 배역 논란으로 인해 공식 하차했다. 문제는 박선주가 판사로서 논란의 여지가 있는 판결을 내리면서 팬들과 여론의 거센 비난을 받으면서 시작됐다. 여전히 16%라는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는 프로그램이지만 박선주의 하차로 많은 이들에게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우려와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다. TV조선은 즉각 박선주의 대체자를 찾기 시작했다. 특히 박서진은 박선주 자리를 대신할 유력한 후보로 거론됐다. 하지만 이번 결정은 박서진의 심사위원 참여가 시험의 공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많았던 만큼 박선주 팬들의 공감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 이는 프로그램 평가의 객관성을 잃어 팬 커뮤니티로부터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판단이다. 이 논란은 소셜미디어 상에서 박선주 팬들의 부정적인 반응으로 이어졌고 많은 이들이 박서진의 평판을 비난했다. 여론의 압력으로 TV조선은 박선주의 자리를 메울 다른 옵션을 모색할 수밖에 없었다. 박서진 소속사 측에 따르면 심사위원으로 참여해달라는 제의가 있었지만 박서진은 이를 거절했다. 가장 큰 이유는 그가 현재 다가오는 솔로 활동에 집중하고 있어 개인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현재 연말 KBS 특집 프로그램 출연, 대규모 단독 콘서트 등 여러 중요한 계획을 준비 중이다. 박서진 역시 12월 17일 출시 예정인 연말 선물 세트 출시를 준비 중이다. 2024년 연말을 맞아 박서진도 2020년 연말 선물 세트에 참여할 예정이다. 오는 12월 2일 아시아 아어티스트 어워즈 행사에서 특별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현재 박서진 측에서는 향후 프로그램이나 행사 출연에 대해 구체적인 답변은 없지만 앞으로의 활동에 팬들의 기대는 여전히 크다. 박서진은 그의 독특한 활약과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대하며 커뮤니티와 팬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앞으로도 박서진의 최신 소식과 활동 소식을 계속해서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의 다른 흥미로운 정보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